주의, 사상, 용어, 5, 암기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5, 4, 3, 2, 1, 0. 반과학주의, anti-science. 과학적 방법론을 거부하는 태도. 반과학주의는 기후변화 부정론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반진화론, creationism. 진화론을 거부하고 창조론을 지지. 반진화론자들은 학교에서 진화론 교육을 반대한다. 반인공지능주의, Luddism. 기술 발전을 거부하는 운동. 21세기 신, 러다이트 운동은 반인공지능주의와 연결된다. 반과학주의, anti-science. 과학적 방법론을 거부하는 태도. 반과학주의는 기후변화 부정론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반식민주의, anti-colonialism. 식민 지배에 저항하는 이데올로기. 간디의 반식민주의 운동은 인도 독립을 이끌었다. 반진화론, creationism. 진화론을 거부하고 창조론을 지지. 반진화론자들은 학교에서 진화론 교육을 반대한다. 반제국주의, anti-imperialism. 제국주의 확장을 반대하는 입장. 반제국주의는 제3세계 국가들의 연대 운동이었다. 반인공지능주의, Luddism. 기술 발전을 거부하는 운동. 21세기 신, 러다이트 운동은 반인공지능주의와 연결된다. 반과학주의, anti-science. 과학적 방법론을 거부하는 태도. 반과학주의는 기후변화 부정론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반성소수자주의, anti-LGBTQ+. 성소수자 권리를 반대하는 태도. 반성소수자주의는 혐오 범죄로 이어질 위험이 있다. 반식민주의, anti-colonialism. 식민 지배에 저항하는 이데올로기. 간디의 반식민주의 운동은 인도 독립을 이끌었다. 반진화론, creationism. 진화론을 거부하고 창조론을 지지. 반진화론자들은 학교에서 진화론 교육을 반대한다. 반페미니즘, anti-feminism. 페미니즘에 반대하는 운동. 반페미니즘 그룹은 성평등 정책을 거부한다. 반제국주의, anti-imperialism. 제국주의 확장을 반대하는 입장. 반제국주의는 제3세계 국가들의 연대 운동이었다.
반인공지능주의, Luddism. 기술 발전을 거부하는 운동. 21세기 신, 러다이트 운동은 반인공지능주의와 연결된다. 반노동조합주의, Anti-unionism. 노동조합 활동을 반대하는 입장. 반노동조합주의 기업은 조합 설립을 방해한다. 반성소수자주의, Anti-LGBTQ+ sign. 성소수자 권리를 반대하는 태도. 반성소수자주의는 혐오 범죄로 이어질 위험이 있다. 반식민주의, Anti-colonialism. 식민 지배에 저항하는 이데올로기. 간디의 반식민주의 운동은 인도 독립을 이끌었다. 반환경주의, Anti-environmentalism. 환경보호 정책을 거부하는 태도. 반환경주의자들은 산업 발전을 우선시한다. 반페미니즘, Anti-feminism. 페미니즘에 반대하는 운동. 반페미니즘 그룹은 성평등 정책을 거부한다. 반제국주의, Anti-imperialism. 제국주의 확장을 반대하는 입장. 반제국주의는 제3세계 국가들의 연대 운동이었다. 반동성애주의, Homophobia. 동성애에 대한 두려움 혹은 혐오. 반동성애주의는 사회적 편견을 강화시킨다. 반노동조합주의, Anti-unionism. 노동조합 활동을 반대하는 입장. 반노동조합주의 기업은 조합 설립을 방해한다. 반성소수자주의, Anti-LGBTQ+ sign. 성소수자 권리를 반대하는 태도. 반성소수자주의는 혐오 범죄로 이어질 위험이 있다. 반지구온난화주의, Climate change denial. 기후 변화를 부정하는 입장. 반지구온난화주의자들은 과학적 데이터를 무시한다. 반환경주의, Anti-environmentalism. 환경보호 정책을 거부하는 태도. 반환경주의자들은 산업 발전을 우선시한다. 반페미니즘, Anti-feminism. 페미니즘에 반대하는 운동. 반페미니즘 그룹은 성평등 정책을 거부한다. 반공산주의, Anti-communism. 공산주의 체제를 적대시하는 이념. 냉전 시기 반공산주의는 미국 외교 정책의 핵심이었다. 반동성애주의, Homophobia. 동성애에 대한 두려움 혹은 혐오. 반동성애주의는 사회적 편견을 강화시킨다. 반노동조합주의, Anti-unionism. 노동조합 활동을 반대하는 입장. 반노동조합주의 기업은 조합 설립을 방해한다.
반이슬람주의 Islamophobia. 이슬람과 무슬림에 대한 두려움 또는 편견. 반이슬람주의는 유럽에서 사회적 갈등을 일으킨다. 반지구온난화주의 Climate change denial. 기후 변화를 부정하는 입장. 반지구온난화주의자들은 과학적 데이터를 무시한다. 반환경주의 Anti-environmentalism. 환경보호 정책을 거부하는 태도. 반환경주의자들은 산업 발전을 우선시한다. 반유대주의 Antisemitism. 유대인에 대한 적대감. 나치의 반유대주의는 홀로코스트로 이어졌다. 반공산주의 Anti-communism. 공산주의 체제를 적대시하는 이념. 냉전 시기 반공산주의는 미국 외교 정책의 핵심이었다. 반동성애주의 Homophobia. 동성애에 대한 두려움 혹은 혐오. 반동성애주의는 사회적 편견을 강화시킨다. 반기독교주의 Anti-Christianity. 기독교를 비판하거나 거부하는 태도. 반기독교주의자는 종교적 상징물 제거를 주장한다. 반이슬람주의 Islamophobia. 이슬람과 무슬림에 대한 두려움 또는 편견. 반이슬람주의는 유럽에서 사회적 갈등을 일으킨다. 반지구온난화주의 Climate change denial. 기후 변화를 부정하는 입장. 반지구온난화주의자들은 과학적 데이터를 무시한다. 반이민주의 Anti-immigration. 이민자 유입을 반대하는 정책. 반이민주의 정당은 국경 장벽 건설을 요구한다. 반유대주의 Antisemitism. 유대인에 대한 적대감. 나치의 반유대주의는 홀로코스트로 이어졌다. 반공산주의 Anti-communism. 공산주의 체제를 적대시하는 이념. 냉전 시기 반공산주의는 미국 외교 정책의 핵심이었다. 반다이어트주의 Anti-diet. 다이어트 문화를 비판하는 운동. 반다이어트주의자는 체형 다양성을 옹호한다. 반기독교주의 Anti-Christianity. 기독교를 비판하거나 거부하는 태도. 반기독교주의자는 종교적 상징물 제거를 주장한다. 반이슬람주의 Islamophobia. 이슬람과 무슬림에 대한 두려움 또는 편견. 반이슬람주의는 유럽에서 사회적 갈등을 일으킨다.
반의료주의, anti-psychiatry. 정신의학 체계를 거부하는 입장. 반의료주의자들은 정신질환 진단을 문제시한다. 반이민주의, anti-immigration. 이민자 유입을 반대하는 정책. 반이민주의 정당은 국경 장벽 건설을 요구한다. 반유대주의, antisemitism. 유대인에 대한 적대감. 나치의 반유대주의는 홀로코스트로 이어졌다. 반교육주의, anti-schooling. 형식적 교육 제도를 거부하는 사상. 반교육주의 부모는 홈스쿨링을 선택한다. 반다이어트주의, anti-diet. 다이어트 문화를 비판하는 운동. 반다이어트주의자는 체형 다양성을 옹호한다. 반기독교주의, anti-Christianity. 기독교를 비판하거나 거부하는 태도. 반기독교주의자는 종교적 상징물 제거를 주장한다. 반예술주의, anti-art. 기존 예술 개념을 거부하는 운동. 다다이즘은 반예술주의의 한 형태였다. 반의료주의, anti-psychiatry. 정신의학 체계를 거부하는 입장. 반의료주의자들은 정신질환 진단을 문제시한다. 반이민주의, anti-immigration. 이민자 유입을 반대하는 정책. 반이민주의 정당은 국경 장벽 건설을 요구한다. 반교육주의, anti-schooling. 형식적 교육 제도를 거부하는 사상. 반교육주의 부모는 홈스쿨링을 선택한다. 반다이어트주의, anti-diet. 다이어트 문화를 비판하는 운동. 반다이어트주의자는 체형 다양성을 옹호한다. 반예술주의, anti-art. 기존 예술 개념을 거부하는 운동. 다다이즘은 반예술주의의 한 형태였다. 반의료주의, anti-psychiatry. 정신의학 체계를 거부하는 입장. 반의료주의자들은 정신질환 진단을 문제시한다. 반교육주의, anti-schooling. 형식적 교육 제도를 거부하는 사상. 반교육주의 부모는 홈스쿨링을 선택한다. 반예술주의, anti-art. 기존 예술 개념을 거부하는 운동. 다다이즘은 반예술주의의 한 형태였다.